<clears throat> 네, 안녕하십니까, 최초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네, 알파사파이어 공략 삼를 찍을 건데요. 아, 요즘 자꾸 알, 네, 알파사파이어 공략만 찍으니까 재미가 없으실 수 있는데요. 음, 이거 올리기 전에 올리고 나서 앞으로 또 다른 게임 영상 이런 거 찍고 그 다음에 올리면 되니까 뭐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오늘 자, 쓰리디에스. 자, 오늘은 이렇게 껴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 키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어, 자, 여기 여기 칩에 네, 자, 음, 네, 여기 시작 버튼 누를게요. 자, 패스. 배지 연계지만 그래도 계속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한번 어디로, 어디 쪽으로 가볼까요? 여기로 가볼게요. 어, 백사 번도 어디서 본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가볼게요. 어, 첫 번, 처음부터 배틀? 갑시다. 배틀. <clears throat> 반바지 고, 반바지 꼬마 경태는 도토리가 내보냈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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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이거 만약에 오메가 루비였으면 그냥 그대로 그냥 끝인데. 아. 몸통 박치기! 두두. 단단해지기. 물짱이는 무엇을 할까? 창기에 써봤잔데? 야야야, 창기 써봤자야. 아, 잠깐만요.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좀 내릴게요.
이게 또 들고 하는 게 이게 또 익숙해지니까 좀 이렇게 위로 올려서, 어, 이거 괜찮네. 음, 던, 던, 던. 경험치를 쌓았다. 오케이. 구 레벨. <clears throat> 으악! 아이고, 죄송. 아이고, 이거, 아, 아, 아. 네, 됐어요. 아유, 카메라가 실수로 써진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포켓몬 한번 바꿔볼게요. 포차냐. 음, 불꽃 없니? 자, 가자. 불꽃 없니? 음, 아, 죄송, 잠깐만요. 네. 아, 어, 포차냐, 잠깐만요. 네. 카메라 설치 좀 잘 해야 돼서 화면이 잘 나와야 되잖아요. 뭐 하나가 잘리고 이러면은 안 되니까. 언니! 너 기추전을 썼구나. 어, 그래. 어, 내려와거라. 아유. 불꽃 없니? 아, 던, 던, 던. 야, 모래 들어간 게 자랑이니? 자, 가자. 다른 애들은 무시할게요. 여긴 어디니? 뭐야. <clears throat> 아, 뒤로 갔으면 되는데. 아, 까비. 자, 갑시다. 도련님, 공주님 승부를 걸었다. 어, 도련님처럼 안 생겼는데. 가자.
자, 물대포. 이제 도련님 실력을 볼까요? 아이고, 그거밖에 안 되세요. 자, 갑시다. 물짱이 공격이, 공격력이 떨어졌다. 물짱이는 무엇을 할까? <laughs> 물짱이 물대포! 아, 도련님 실력이 요거밖에 안 되네. 아, 아, 실망인디. 자, 잘 가라. 음, 음, 음. 아! 아, 저 도련님 치사하네. 와. 치사하다, 치사해. 하지만 그래봤자. 방어 떨어졌다. 물짱이는 무엇을 할까요? 아까 얘기했지. 자, 자, 물짱이 물대포. 가자. 잘가. 아이고, 도련님이 포켓몬 진짜 그거네. 지그재그로 직거리로 진화시켜서 다시 오세요. 아유. 잠깐만요. 어, 그쪽이 약해서 그래요. 이거 이기고 싶다면 팁 드리자면 강해주세요. 아우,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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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때문에. 잠깐. 아, 이거 어떻게 들어야 되지? 저 잠시만요. 네, 그러면 갑시, 가봅시다. 오, 네, 죄송합니다. 가봅시다. 아, 등화수 여기로 가볼게요. 아, 여기랑 얘랑 귀찮게 싸워야 되는구나. 난 걸리게 조심조심. 자, 스피드 하나 잽싸죠. 아이고, 네, 죄송해요. 살짝 가렸네. 어차피 등화수 거기서 거기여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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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포켓몬 시합이 아니구나. 잡는 시합이구나. 자, 갑시다. 음, 그대로 계속 도망갑시다. 개무소는 필요 없. 개무소는 필요 없다. 가봅시다. <clears throat> 오, 어, 넌 뭐야? 음, 안 보이네. 뭘 안 보여. 김표. 아, 자네 이 근처에서 버섯꼬라는 포켓몬 본 적 없나? 어, 버섯꼬 어딨어? 그, 내가 그 포, 포켓몬 정말 좋아하거든. 어, 누구야, 넌? 어, 아쿠아단이네.
기다리고 있었, 기다리고 있었어. 등화숲에서 어슬렁하면서. 그러다 지쳐 그냥 내가 왔다. 어이, 대봉연구원. 그 서류 이리 내놔. 잠깐만요. 야, 니 것도 아닌데 왜 내놔야? 인성. 왜? 자네 포켓몬 트레이너지? 나 좀 살려줘. 살려주면 얼마 줄 건디? 응, 뭐야, 너 그 녀석을 도와주려고? 어, 도와주긴 싫지만 스토리상 도와줘야 되지. 아쿠아단을 방해하는 녀석은 설령 아, 아이야도 봐주지 않는다. 어, 봐주지 마. 한번 덤벼봐. 응, 덤벼줄게. 싫지만 덤벼줄게. 아, 약골이. 조무래기 같은 애가. 오, 아쿠아나 조무래기가 승부를 거둬왔다. 어차피 질게 뻔하지만. 야, 아쿠아단. 어이씨. 야, 로켓단이 아니라 아쿠단, 아쿠아단인가? 원래 게임, 악, 게임 만화 학당은 아쿠아단이 아니라 그건데. 아이고, 잘못 눌렀네. 어이. 래퍼! 안녕. 팔십 레벨. 그래, 나 강하다. 오. 에이, 아쿠아단을 방해하다니 건방진 녀석. 응, 뭘 다시 한 번 더 덤벼 라고 하고 싶지만 더 이상 포케, 지닌 포켓몬이 없어. 응. 게다가 금탄도시 아쿠아단이 노리고 있는 게 있으니까 은행 이 정도로 봐준다. 어, 봐줘. 오우씨, 약골룸이. 휴, 위험했다. 자네 덕분에 중요해서 지킬 수 있었어. 아, 그래, 뭐 내놔야지. 트레이너인 너에게 이걸 주도록 하지. 오, 좋네. 그래, 그래. 이렇게 줘야지. 내가 구해줄만 하지. 아. 그 학습장치는 내 지능을 모두 사용해서 만들어낸 슈퍼 메카닉. Switch on으로 해놓으면 배틀한 경험이 지닌 포켓몬 모두에게 전달돼. 많이 많이 사용해줘. 사용해주면, 사용하려면 사 달러 주시면 사용해줄게요. 그리고 이건 자랑할 만한 과학의 힘. 오, 안물. 이걸로 포켓몬도 회복시키지. 오, 얘 회, 포켓몬 회복시켜줬네. 고마운 녀석. 포켓몬이 회복되었다. 아, 그러고 보니 아쿠아단이 금탄도시에도 노리긴, 노리고 있는 게 있다 라고 했지. 큰일 났다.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가라. 아유, 정말 잘 뛴다. 전 걷는 거잖아, 거의. 요 정도는 돼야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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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포켓몬이야? 어떤 포켓몬 나한테 후두개 맞고 싶나? 아, 지그재구리였구나. 몇 레벨인지 볼까? 아이고, 사 레벨짜리가 물 먹고 성장할까? 가. 가란 말이야. 어, 피피에이드. 자, 갑시다. 뭐야, 너 어딨어? 아, 구하다. 여기는 동아시티 도시 방면조사단. 죄송합니다, 해조 대장님. 좋지 않은 보고입니다. 미션 실패. 중간에 방해가 들어온 것 같아서. 네, 네, 알겠습니다. 계속 그 에너지에 대한 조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잘. 어우, 내가 못생겼다. 그래, 네, 네, 진짜. 제 솔직함이 나왔네요. 어쨌든, 휴. 꽤 가능성 있어 보이는 트레이너네. <clears throat> 점점점점점점점점점. 할 말 없지, 할 말 없지, 할 말 없지. 가봅시다. 여기로 지나가야 할 것 같은데. 연대 분명히 서포트 트레이너들이 있어요. 자, 보시면, 오, 등 뒤로 돌아가서. 아, 얘네들이랑 싸우겠다. 자, 우리들은 쌍둥이니까 포켓몬 승부도 같이 하는 거예요. 어이응. 좋아, 우리들의 포켓몬과 승부하는 거예요. 쌍둥이 치선 우니가, 치선, 쌍둥이 치선 우니가 승부를 걸어왔다. 쌍둥이 치선 우, 에, 꿈, 아, 너무 빠르게 지나가잖아. 어, 영꽃모 도토링. 가라, 물짱이 지그재구리! 날려버려. 두두두두두둥. 단단해지기 써봤잖아. 오야, 이 효과, 지그, 지그재구리 효과가 되게 굉장하네요. 뚝! 어우, 저게 박은 거야? 저것도 박은 거야? 저것도 박은 거죠, 뭐. 호, 반피 깎였고요.
아, 이거 뭐야, 메가드레인? 효과가 굉장히 있다. 아이고, 다 찼네. 다 찼어. 자, 뭐야 이거. 뭐야 이건 또. 뭐 진짜 효과가 진짜 별로구나. 지금은 이따가 얘, 얘 일단 줄게 하고 포찬이 내보내야겠네. 도토링은 이제 곧 쓰러질 것 같아요. 그쵸? 참기 써봤잔데. 흡수해봤잔데. 이따 내가 너를 없앨 거거든. 아이고, 왜 계속 고막밖에 안 다니? 하긴 지금은 <laughs> 지금 성적은 좀 안 좋으니까. 자, 어디 보자. 도토링 치기 영꽃몬. 아, 얘는 무슨 공격 기술 안 하고 참기만 사용해. 잘 가라. 오, 뭐야, 안 갔어? 특이하네. 아우, 급소에 맞았는데 안 갔대. 와, 자기만 피 채우겠다. 와, 용꼬못 인성, 음, 용꼬못 인성 문제 있어! 왜 나만 갖고 그래? 용꼬못 가라. 도토링의 참기가 풀렸다. 오, 오, 아파 꽤. 오, 야, 야, 내가 밀리겠네. 전 종우레기들한테 밀리기 좀 싫은데. 포차냐. 개무서워. 지금 포켓몬이 네 마리밖에 없어요. 자, 불꽃엄니를 도토링한테 써야겠다. 영꽃몬. 승야, 불꽃 없니? 잘 가라. 자, 너는 이제 가서 쉬도록. 육 레벨로 올랐다. 나나나나, 나나나.
오, 삼 레벨로 올랐군요. 카스쿤으로는 언제 진화하냐? 오, 계속 쭉쭉 올라가. 적당히 거품으로 적당히 좀 하죠. 오, 좀 아픈데. 와우. 오케이. 개무서워, 안녕. 포차냐, 가라! 아디오스! <clears throat> 야, 아슬아슬하다. 그쵸? 아슬아슬했어요. 자, 갑시다. <clears throat> 라다두, 갑시다. 네. 금탄도시. 어, 봄이다. 오, 저기가 체육관이다. 예. <clears throat> 자, 한번 오늘은 여기까지 할 수 있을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나머지 수영 산악과 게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